갈릴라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초청을 받았는데 갑자기 포도주가 떨어집니다. 그것은 이 잔치의 파장을 의미하는 겁니다. 야, 술 다 떨어졌으니까 이제 가라, 이런 말하고 똑같은 거죠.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연회를 전체 총괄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 사람에게 전달하라 하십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했고 연회장은 굉장히 만족해하면서 잔치의 흥을 돋게 됩니다. 파장될 뻔한 잔치가 최고의 잔치로 변경됩니다. 이 표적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냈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1장에 침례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고 안드레가 베드로 데리고 왔고 예수님이 가시다가 빌립을 불러왔고 빌립은 나다나엘을 불러왔고, 그러니까 제자들이 완벽하게 세팅은 안 됐더라도 몇 명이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는 걸 이렇게 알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은 요한이 소개한 첫 번째 표적이다. 7개의 표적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본문 한번 볼게요. 먼저 본문 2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2절에서 5절 시작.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결혼잔치는 일주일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때 음식이나 술이 떨어지면 큰 결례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가나 결혼잔치에서 바로 술이 떨어진 겁니다. 이것은 아주 엄청난 결례이고 결혼식이 완전히 깨지는 그런 걸 의미합니다. 하객들에게 큰 신뢰가 될 것이고 축복과 기쁨의 자리가 원망과 불평의 자리가 되는 겁니다. 뭐 불러놓고 먹을 것도 한 개도 없고 이게 뭐냐고 이렇게 되는 거죠. 포도주가 떨어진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한 사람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그녀는 잔치의 일정 부분을 책임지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신랑 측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실을 아들인 예수에게 알립니다. 어떻게든지 이 위급한 상황을 수습해 달라고 아들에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마리아가 아들 예수에게 뭐 어떤 신적 능력이 있어서 이걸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믿고 했다기보다 이미 남편을 여의고 나서 30살 된 장남인 아들에게 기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술 부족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누구를 낫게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술 부족한 거 채워달라 이거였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예수에게 문제를 얘기한 후에 하인들에게 얘기합니다. 야, 내 아들 예수가 무슨 말을 하든지 그대로 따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어머니의 부탁을 들었을 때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술 부족한 것이 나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런 부탁을 하냐고, 내 때가 아직 이르지도 않았다고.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한 구속 사건을 완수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결혼잔치의 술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서 자신의 능력을 때도 안 됐는데 막 표적 보여주는 걸 별로 원하지 않았다는 거죠. 게다가 술 부족 문제를 해결해 준다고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받을 것 같지도 않더라는 거예요. 이 자기들 잔치지. 그래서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위해 나서고 싶지는 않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막 하인들 막 보내갖고 시키는 대로 하라고 그러고 하인들 와서 막 예수님만 쳐다보고 있지. 그러니까 이 일을 개입하신 거죠. 자, 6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보겠어요. 6절에서 10절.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자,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정결 예식을 위해 물을 담아놓는 큰 항아리 6개에 물을 채우라고 지시합니다. 한 뭐 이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강대상 높이만큼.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면 사람들이 막 집에 들어올 때 손발 닦아야 되잖아요. 정결 예식. 밥 먹을 때 손도 씻어야 되고 발에 먼지도 털어야 되고. 그때 물 써서 이게 쓰는 물이래요. 그래서 돌 항아리인 겁니다. 가볍지도 않죠. 하인들은 마리아가 지시한 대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든지 따를 각오를 했기 때문에 말씀에 즉시 순종해요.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사람들이 술에 취했다고 물 갖다 주면 이걸 포도주로 알고 마시겠냐고. 이렇게 저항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6개 항아리, 돌 항아리에 아기까지 입구까지 물이 가득 채워집니다. 찰랑찰랑할 정도로. 그리고 나서 갖다 주라고 하니까 연회장에게 갖다 줍니다. 연회장도 술이 거의 떨어진다는 사실을 수시로 이렇게 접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때마침 하인들이 막 엄청나게 큰 돌 항아리 6개를 낑낑 대며 들고 오니까 아이고, 술 어디서 받아왔나 보다. 아유, 뭐 짱 박아둔 거 갖고 왔나 보다. 아니면 뭐 빌려왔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했겠죠.
그 연회장이 보니까 항아리에 포도주가 담겨 있어요. 잘 들고 왔네. 그래서 이렇게 맛을 봤겠죠. 그랬더니 이건 뭐 기가 막힌 거예요. 야, 어떻게 이렇게 좋은 포도주 나 최근에 먹어본 적이 없다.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래 신랑을 부르는 거예요, 신랑. 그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칭찬을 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많이 준비했냐고. 그동안 먹은 것도 엄청나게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이렇게 6통이나 며칠 더 잔치에도 남을 만큼 이렇게 많이 갖고 왔냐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연회장은 이 좋은 포도주를 신랑 측에서 미리 예비해 둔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물을 채운 항아리를 들고 온 하인들은 이것이 예수님에 의해 표적이었다는 것, 물이 포도주로 변한 사건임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어떤 설교자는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이게 제목이었어요. 맞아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자신의 삶에 일어나는 일이 우연이 아니라 주님의 간섭하심과 역사하심을 아는 거예요. 주여, 우리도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동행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믿음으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걸 알면 믿음이 성장하는 거죠. 아, 예수님이 하셨어. 그렇게. 이렇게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가 되게 하는 표적으로 결국 잔치집의 곤란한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것을 이제 이렇게 봐요. 이제 주석학자들은 6개의 돌 항아리는 형식만 강요할 뿐 구원의 기쁨을 줄 수 없는 무기력한 유대교의 실상을 폭로한 것이다. 몸을 씻어봐야 진정한 잔치의 흥을 돋우는 포도주 안 생긴다 이거예요. 저걸로는 안 된다. 예수님은 이 항아리를 한 통에 약 100리터의 극상품 포도주가 담긴 항아리로 바꿨다는 거예요. 율법을 바꿨다는 거예요. 당신의 사랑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그래서 풍성한 새 언약 시대의 기쁨을 맛보여준다는 거죠. 물은 그냥 율법을 지키려는 땀이고, 이제 그 포도주, 예수의 피의 포도주로 채운다. 이거 마시면 천국 잔치에 참여한다. 이런 의미라는 거죠. 그래서 옛 언약의 시대가 가고 새 언약의 시대가 도래했다. 이걸 보여주는 사건이 물로 포도주로 바꾼 것이다. 이렇게 의미를 봅니다. 자, 본문 11절 12절 한번 볼까요? 11절 12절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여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영광을 스스로 나타내신 것이자 그것을 본 제자들이 예수님이 능력자라는 거, 그것을 믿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걸 깨닫기 위해서 이 여러 가지 표적이 행하는데 그 첫 번째로 씨가 뿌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믿음이 한순간에 점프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믿는다고 해도 10% 믿다가 50% 믿다가 70% 믿다가 99% 믿다가 100% 이렇게 믿게 되고 이제 그런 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말씀의 씨를 뿌리고 기도에 물을 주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살아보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다 보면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믿음이 계속 자라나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 멈추지 말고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뽑으면 안 되고, 아까 마이가 하는 것은 믿음이라는 이렇게 그 줄기가 날 때 불신, 의심이라는 가라지도 함께 같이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음이 있는데도 계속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하고 의심하는 게 같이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라지 잘못 뽑다가 믿음도 같이 뽑히는 거예요. 주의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중요한 것은 계속 자라는 겁니다. 계속 자라는 거예요. 왜 유대인 그 탈무드인가요? 속담에도 있잖아요. 우리의 마음속에는 흰 개와 검은 개가 있다. 어떻게 해서 믿음의 흰 개를 키우고 불신의 검은 개는 죽이냐. 그 흰 개에게만 계속 먹이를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계속 자랄 수 있도록 말씀 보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한번 살아봄으로 하나님 경험해라. 그러면 흰 개 믿음은 자라나게 된다. 여러분, 이 검은 개가 뽑히겠어요? 안 뽑혀요. 죽을 때까지 안 뽑힐 거예요. 우리의 발목을 잡고 계속 힘들고 어려운 상황, 답답한 상황, 뜻대로 안 되는 상황에서 계속 발목을 잡을 거라고요. 그것을 뿌리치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계속 건강하게 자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믿음이 아름답고 건강하게 세워져 가서 멋지게 승리하는 날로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